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제가 준비해온 영어 표현은 바로 손가락에 관한 영어 표현들인데요. 바로 영어 표현 한번 공부해 보러 갈까요? 첫 번째는 바로 all thumbs입니다. All thumbs. 일단 thumb은 무슨 뜻이죠? 네, 엄지란 뜻이에요. 우리 이 모든 열 개의 손가락이 다 엄지 손가락이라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그러면 일단 길이조차 짧아지고 무언가를 들어 올리고 하기에 되게 불편하겠죠? 그래서 이 표현은 특히 손재주가 없는 사람한테 쓸 수 있는 표현입니다. All thumbs. 예문으로 한번 볼까요? Well, I'm all thumbs when it comes to cooking. When it comes to 뭐뭐에 관한 건 when it comes to cooking, I'm all thumbs. 자, 요리를 못하고 손재주가 없다의 얘기가 되겠죠? 두 번째 예문. Well, you know that I can't play the piano. I'm all thumbs. 피아노를 잘 못 친다. 즉, 손재주가 없다의 느낌을 줄 수가 있겠죠. 두 번째 손가락 표현은 cross my fingers for somebody입니다. Cross my fingers for. 자, 이렇게만 보면 마치 욕 같은데요. 하지만 잘 보시면 이렇게 어, 십자가 모양처럼 보이죠? 그래서 누군가를 응원하고 또 내가 기도해줄게, 다 잘 될 거야 라고 응원의 표시로 쓸 수도 있어요. I will cross my fingers for you. Oh, you have a test tomorrow? I will cross my fingers for you. 세 번째 표현은 have a finger in every pie입니다. Have a finger in every pie. 파이, 이렇게 맛있게 여러 개의 파이가 있는데 여기저기 다 이렇게 콕콕콕 찌르고 다닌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까요? 즉, 여기저기 간섭하고 다닌다의 뜻을 줄 수 있습니다. She's so annoying. She has a finger in every pie. 그쵸? 자, 그 다음 표현은 not lift a finger입니다. Lift, 들어 올리는 거죠. 근데 not lift a finger, 손가락 하나조차 lift 하지 않는다. 도와주지 않는다. 특히 뭐 집안일이나 어떠한 일적인 걸 도와주지 않을 때 쓸 수 있겠죠. He doesn't even lift a finger. He doesn't even lift his finger 하면 도움을 주지 않는다 의 느낌을 줄 수 있겠죠. 자, 이렇게 손가락에 관한 표현을 빠르게 한번 배워봤는데요. All thumbs, cross my fingers for, and have a finger in every pie, and not lift a finger까지 배워봤습니다. 자, 이렇게 손가락에 관한 표현 모두 정리를 해보았고요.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시리즈로 여러분들을 찾아뵐게요. Thank you so much and have a great day. Bye!